감아야지 와요.
오!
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Triple.
Triple! <laughs> 내 가까이 왔다. 아, 나 진짜. <laughs> 야, 막 치고 나갈라 그러네.
아, 사이즈 다 괜찮아.
와, 오! 사이즈 너무 좋아요, 다. 우와.
기장에 짧게 먹어야지.
You can say what you want. I already know it's destiny. Maybe you should stop resisting it. I understand it can be scary, but you'll be safe in my arms, baby. Just take a leap of faith. Come on, just take my hand. 'Cause our vibe is irreplaceable. You don't see this kind of love no more. It's special, one of a kind, yeah. I know, together. If you let me be your girl, we'll take over the world. Together we'll go high, we'll make the most of life. If you let me be your girl, I can wait for the day, yeah. I wake up next to you. Oh, been daydreaming about it. Come on, just take my hand. 'Cause our vibe is irreplaceable. You don't see this kind of love no more. It's special, one of a kind, yeah. I know, together. If you let me be your girl, we'll take over the world. Together we'll go high, we'll make the most of life. If you let me be your girl. I know you've been hurt before, but I promise I am honest. I care about you, you. Maybe it's time.
So let the past go, turn the page, let me in. If you let me be your girl, ooh, we'll take over the world. Together we'll go high, we make the most of life. If you let me be your girl, if you let me be your girl, we'll take over the world. Together we'll go high, we make the most of life. If you let me be your girl, be your girl, girl.
잘 있구만.
I want you let me be, be your girl, girl. Be your girl, girl. Ooh, if you let me be your girl.
아, 포인트 오자마자 바로 히트 하셨습니다. Falling bite. 어, 근데 드래그를 어떻게 치고 나가요? 작은데? <laughs> 손만 느끼시려고 지금 많이 풀으셨구나. 오늘 기대가 됩니다. 우와! 사십 되는데요, 이거? 아니, 형님, 이게 작다고요?
작아 작아.
우와! <laughs> 어, 사이즈 너무 좋.
이 채비에다가 <laughs>
우와. 이거 시장 사이즈인데, 시장에서. 벌려, 벌려, 입 벌려. 이야, 입 벌려. 벌렸다. 와우, 좋습니다. <laughs> 축하드려요.
다 왔습니다.
와, 지금 온 지 오 분도 안 됐는데 지금 두 마리째. 와우, 좋습니다. 아까보단 조금 작은데 그래도 삼 자는 되겠다.
삼십은 딱 될 것 같아요. 저는 요런 사이즈가 좋더라고요.
아, 좋습니다. 와, 지금 온 지 이제 오 분 지날랑 말랑 하는데 더블 바이트까지 지금 나왔습니다. 두 마리 먼저 잡고. 오!
선장님이 포인트를 잘 찾.
오! 투둑한다! 투둑했어 지금.
감아야지 와요.
오!
오, 왔어 왔어.
왔어 왔어! 왔어!
Triple.
Triple! <laughs> 내 가까이 왔다. 아, 나 진짜. <laughs> 야, 막 치고 나갈라 그러네.
아, 사이즈 다 괜찮아.
우와, 오! 사이즈 너무 좋아요, 다. 와.
그거 봐, 줄 또 안 내려가. 또 안 내려가.
오, 또 히트?
아, 맞았다.
빠졌어?
줄 내, 안 내려가, 내려가 가다가.
와, 우럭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이거 지금. 삼자는 충분히 되는 그런 사이즈입니다. 와우. 와, 열기도 이렇게 나옵니다. 사이즈가 한 이십오 정도 되는 사이즈. 와우.
열기 사이즈에서 좋은데요.
음.
아, 색깔이 너무 예쁘네요. 근데 고기 만져보니까 차가워요.
그러게요. 우차가 이따가 맛있게 먹을게.
이따가 얘는 냠냠.
어?
<laughs>
들어가, 얘야.
이시고요. 이십오까지 가는
예. 오, 히트. 음, 탈탈탈탈 거린다. 어, 어, 난 우럭이네. 얘는 우럭이에요. 응, 너는 집에 보내줄게. 오, 볼락이 엄청 커요. 와우, 좋아요. 와, 사이즈가 다 좋네. 와. <gasps>
반가워요.
오, 좋아요, 좋아. 애들이 지금 우리 오기만을 기다렸나봐. 인사하고 싶어서.
줄 서갖고 번호 뽑고 <laughs> 대기하고 있어요. <laughs>
와, 좋다.
어제랑은 또 틀리죠?
어,
여기 수심도 깊어갖고.
울진 최고다. 우후! 사이즈 너무 좋은 볼락입니다. 오, 자, 요 정도 사이즈.
손맛을 좀 더 느껴볼까?
올리지 마, 기다려. 나도 한 마리 잡아줄게.
어? <laughs> 대기 타고 있을까요?
자, 똑같습니다.
와우.
조기 퇴근 각인데 완전.
지금 약 한 시간 정도 되는 조과인데요. 어우, 사이즈가 큰 것들이 지금 어창을 가득 채우고 있습니다.
이제 그 와중에 또 올라오고 있어요.
또 잡았어요. 내리면 나옵니다. 또 잡았어요. 내리면 나옵니다. 낚시가 이렇게 쉬워도 되나요? 나까지 잡으면 쓰리 히트인데. 쓰리 히트! 아.
야, 좋다 이거.
오,
우와. 대박, 대박 큰데요?
좋다 좋다.
우와. 제일 큰데요, 지금 잡은 것 중에? 저도 달려 있고요. 저기도 달려 있고. 걔는 놔줬네? 쭈쭈쭈. 일로와, 일로와.
대박이야. 와.
좀만 더, 좀만 더 와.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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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아, 아까워.
좀만 기다렸다.
아, 좀만 더 앞으로 오지. 아.
네.
와, 사이즈가 엄청난 애가 잡혔습니다.
어, 왕삼이다.
왕삼이에요? 삼십, 삼십사, 삼십오, 삼십사. 할 수도 있잖아.
어, 이거 저도?
나쁘지 않은데 방생이다.
사이즈가 좀 커 보이는데 몇 센치 예상하십니까?
어, 이거는 볼락이 확실하고요. 삼십일 예상합니다.
어, 어.
다 왔어요. 자,
와우. 여기 동해안 볼락입니다.
정말 맛있기로 소문난
사이즈 너무 좋습니다.
볼락이죠.
와, 아까 드럭, 드랙 치고 나가더니 사이즈 좋은 우럭이 또 이렇게 잡혔습니다.
좋아.
와,
지그헤드가 만능이라니까요, 이게.
천국이네요, 여기 천국. 아, 계속 폴링 바이트로 지금 받아먹고 있습니다. 우럭 활성도가 지금 아주 좋습니다.
오야.
우와, 아까보다 더 커졌어요 지금. <laughs>
사십 될 듯 말 듯 그런데?
요, 요거는 사이즈 한번 재봐야 되겠는데요?
그럴까요?
예. 우와, 대박 크다. 우와, 사이즈 너무 좋다. 아유, 왜 이래? 이거 너 참돔이야? 드랙을 치고 나가. 와, 사이즈 좋다. 와, 와, 너무 좋습니다, 사이즈. 와, 여기는 이만한 사이즈는 다 릴리즈 방생입니다. 더 커서 와.
아, 제대로 먹어버렸네.
와, 우와, 와, 진짜 크다.
아, 오십인데?
오, 사십구짜리 우럭입니다. 사십구? 우와, 막 물어요. <laughs>
안 들어가. 다 밤에 나오니까요.
음,
근데
우와. 저 앞에 우, 우럭 봐봐.
죽은 애들은 빼지 말까?
그래.
그냥 아이스박스 넣을까요?
어차피, 응, 응.
회로 먹, 회로 먹을,
근데 회 지금 떠서 먹을 거 아니면은 뭐 안 해도 되잖아.
오늘 한 잔 해요, 안 해요?
아, 안 해.
그럼 저는 회는 필요 없는데?
응. 나도, 나도 회 안 해도 돼.
뭐 이렇게 많이 잡았어?
<laughs>
산더미인데? 근데 큰 거는 빼서 형이 가져가요.
응. 뭐, 아, 뭐 회로, 회로 먹게?
뭘 해든 간에.
음. 저, 아, 한 마리 더 있는데? 안쪽에 우럭, 우럭 한 마리 더 있다. 우와.
뭐? <laughs>
우와.
가져가야지.
대박.
즐거우셨나요?
어, 너무 즐거웠습니다. 호이호이님 최고예요.
고기를 두 마리 못 잡아서 이거. <laughs> 그래도 오셔갖고 고기들이 협조해줘서 날씨도 그렇고 너무 다행이에요.
다음에 또 초대 한번 해주세요.
네. <laughs> 아, 바로 전화하실 것 같은데.
손맛이 그리울 때. <laughs>
<laughs> 네.